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최근 국제정세가 또 급변하고 있습니다. 파국을 면했던 북중관계가 다시 파국으로 지금 돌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김정은 자체는 성격이 굉장히 아주 이제 꽁하고 잘 삐지고 바로바로 반응하는 이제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는 이렇게 해줬는데 상대방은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그럼 바로 삐지는 거죠. 바로 김정은이 시진핑의 요청을 받고 베이징에 가서 천안문 망루까지 다 이제 해주고 또 시진핑을 이제 빛나게 해줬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노동당 80주년 행사, 이거는 이제 북한에서는 거의 뭐 정권 최고의 명절이고 노동당이 80년을 지배해왔기 때문에 노동당 80돌은 그야말로 이제 장기 집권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이 중요한 행사에 제발 좀 시진핑이가 와줬으면 김정은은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자, 그런데 2인자라고는 하지만 그 총리가 이제 평양으로 갔습니다. 자, 그래 놓고 시진핑 주석은 바로 APEC 경주에 왔습니다. 평양도 아니고 경주에 와가지고 물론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첫 정상회담을 했고, 두 번째는 이제 주최국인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과 정상회담을 또 했습니다. 이런 이제 돌아가는 상황을 보게 되면 김정은은 굉장히 이건 배신감을 느끼면서 중국이 결국은 한반도의 무게중심을 북한이 아니라 대한민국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북한을 아주 이용거리로만 생각하고 대한민국, 미국, 일본 여기에 신경을 이제 쓰고 있다. 자, 러시아는 이번 APEC 회담에 안 나왔습니다. 자, 그것만 봐도 러시아와 미국과의 관계는 매우 좋지 않다. 자, 이걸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국은 미국의 압력을 피해서 어떻게 하나 트럼프와의 협상을 마무리 짓고 중국 경제의 피해 최소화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북한을 활용하는 거죠. 자, 이번에 트럼프는 굉장히 이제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만나길 거대한다. 그리고 뭐 심지어 트럼프가 온다고 하니까 미사일을 막 쏴댔습니다. 트럼프가 온 당일날에 지대함 미사일을 또 발사 시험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뭐 김정은은 늘 미사일을 쏘아왔고 뭐 그걸 알고 있다. 자, 이 정도 넘어갔고, 자, 그만큼 트럼프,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 했다. 그런데 김정은이가 그거 no했습니다. no한 이유는 여러 이유가 있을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중국이 이번에 그 APEC 회담에 가기 때문에 강력하게 아마 북한에 대해서 이런 망동을 하지 말아라. 자, 시진핑이가 지금 뭐 부산에 오는데 김정은이가 먼저 만나게 되면 김 빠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외교적으로 북한에 압력을 이제 가한 측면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김정은 본인도 문재인 정권 때 판문점에 와서 들러리 같이 이렇게 만났는데 결국은 이제 트럼프와 문재인 좋은 일만 시키고 김정은에게는 별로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냥 쇼만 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쇼를 해가지고 김정은이 얻을 게 뭐 있냐. 그러니까 김정은도 이제는 집권차 10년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쇼를 통해서 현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북한 정권이 뭐 도움이 되는 것도 없고 괜히 가서 뭐 들러리 서는 거 필요 없다. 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김정은이 트럼프와의 면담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몸값은 예전의 김정은이가 아니라 이제는 자기를 만나려면 최소한의 공은 드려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북중 관계가 이 김정은이가 이제 한참 내다볼 수 없는 미친놈 같은 그런 이제 성격, 그리고 이제 현상을 폭넓게 봐야 되는데 그냥 한 골수로 보면서 그 한 골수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평가하다 보니까 중국에 대해서 바로 이제 반감을 가지고 중국 정부에 대한 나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평양 주재 중국 대사관에 시진핑의 APEC 참석과 관련해서 북한 지도부가 항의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이왕이면 평양도 갔다 오고 먼저 평양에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에 가는 게 순서가 아닌가, 이런 식으로 이제 김정은의 아주 불편한 심정을 중국 대사관에 간접적으로 아마 이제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김정은은 중국에 가서 먼저 성의를 보였습니다. 그 시진핑이가 뭐 한번 갔다 오는 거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뭐 1시간 반이면 갔다 올 수가 있는데, 푸틴도 뭐 한번 왔다 갔고 한번 가서 이제 뭐 얼굴 한번 광내주고 김정은 한번 세워주게 되면 그 마음 다 풀리는 건데 그거 안 해주고 결국은 이제 북한의 최대 적국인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을 이제 광나게 해줬으니까 결국은 이제 김정은은 시진핑의 그 본심을 뭐 안 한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북한에 관심도 없고 오로지 중국의 국익, 그리고 중국의 국익에는 북한보다는 대한민국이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김정은 정권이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자, 여기에 이재명 대통령이 갑자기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한 그 건조, 이걸 이제 미국에게 직접 문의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조건부를 달았습니다. 이걸 이제 미국에서 건조하는 것으로 확정을 짓고 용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핵 잠수함이 한반도에 실리게 되면 북한 김정은 정권은 그야말로 가뜩이나 어려운데 더 지금 이제 꼼짝 못하는 상황이 되겠죠. 자, 뒤통수를 중국에 맞고 한국에 맞고, 자, 이런 이제 김정은 정권의 난맥상, 그리고 이제 그 화풀이로 미사일을 지금 쏴대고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해서 뭐 외부 세계가 전혀 관심이 있겠습니까? 북중 관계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고 지금 러시아와의 관계도 간신히 유지되고 있는데 앞으로 북한 정권의 앞날 상당히 지금 불투명한 상태에 와 있다. 김정은 정권의 이 적의 종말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자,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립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